그리고 오늘 김도현 와야 되는데 안 왔어.
아, 걔.
누구니?
몰라.
누구냐고?
그 저번에 아파가지고 아니 저번에 맨날 밤새는
여기 맨 앞에 앉아서 맨날
여자애 말하는 거야?
맨날 밤새고 그 셀프로고 했던
아니 그 남자애.
밤을 샜다고?
3-1.
그 나갔던 애. 아, 나갔던 애 다시 돌아왔잖아.
걔 맨날 막 2시간밖에 안 자가지고
왜?
걔 수면 부족. 그러고서 괜찮아 우리 엄마도 그랬어 근데 안 죽었어 이러던데요.
누가?
걔 맨날 그랬잖아요. 모르세요?
누구예?
걔 맨날 맨날 새벽에 4시에 자고 막 이래가지고
그래서 병원
4시에 자고
6시에 일어나고 맨날 3시에 자서 6시에 일어나고 4시에 자서 12시간 1시에 잤어요.
12시에
빨리 자더라고요.
나 솔직히 1시에 자긴
지금 출발하셨다고?
나 3시에 일어나. 1시인가요?
3시에
그냥 숙제 빨리 숙제 못 해가지고 하다 보면
선생님 저희 반은 왜 이렇게 남자가 적어요?
원래 많았어.
원래 많았는데 다 올라간 거야.
원래 여자
원래
얘랑 나밖에 없었어 여자.
아, 이런
나밖에 없었어?
원래 얘 둘밖에 없었는데 저희 둘
언제 쪽이야?
얘 여자가 아니잖아.
그건 너무 너무 오래 안 해요.
너무 오래.
자, 이렇게 보면은 지금 얘가 세제곱이죠, 여기? 세제곱. 이렇게 되면은 얘를 갖다가 저는 요거 넘기는 게 사실은 편해가지고 2x 세제곱에다가 넘어오면 a-13x 그 다음에 넘어와서 b-2라는 애가 x제곱 빼기 2x-1하고 여기 애를 곱하는데 얘네 둘이 곱해서 얘가 2차니까 얘는 무조건 1차일 수밖에 없지.
네. 근데 2x
이해가 돼? 그냥 좌변하고 우변하고 똑같이 껴맞추는 느낌이야. 괜찮지?
네.
어. 그래서 x제곱이니까 여기 뭐가 들어가야 돼, 얘들아?
2x.
2x 들어가야 돼. 그치? 그리고 얘 특징 뭐야?
X 없어.
뭐가 없어? X제곱이 없어. x제곱을 없애자고.
플러스 4.
플러스 4. 이 상태란 말이야?
네.
그럼 이제 x의 계수 맞추기, x의 계수 찾기 위해서 x의 계수는 이놈과 이놈의 합이니까 마이너스 2랑 마이너스 8 했더니 얘가 a 빼기 13 이렇게 되겠네.
네.
그럼 a는 3.
3.
그 다음에 상수항이 얘랑 얘랑 곱하니까 마이너스 5고 b 마이너스 2가 마이너스 5니까 b는
어? 마이너스 4요.
마이너스 어? 마이너스 4 니까 얘는 마이너스 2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좌변하고 우변이 똑같도록 얘네들을 정리를 해주면 된다. 이거죠. 자, 오늘 이야기의 핵심은 나머지 정리입니다.
What's that?
나머지 정리랑 맨 마지막에 인수 정리까지 얘기를 해볼 거예요.
많이 나가요.
나머지 정리가 핵심이에요. 나머지 정리가 핵심인데 우리가 저 앞에서 계속 얘기했던 거 어떤 수 A를 갖다가 B로 나누었어요. 몫이 Q고 나머지가 R이다. 우리는 계속 이러한 항등식 가지고 문제를 해결을 해 나갈 거예요. 됐나요? 자, 얘를 fx는 x-a 곱하기 qx 더하기 r 이렇게 표현을 해볼게요. 여기서 얘는 x-a가 b, 얘가 뭐, 그 다음에 얘가 나머지. 이렇게 가면 어? 여기에 얘가 0이 되도록 하는 값을 집어넣는다. 즉 여기에 얘가 0이 되도록 하는 x의 값이 뭐죠?
A.
A.
A죠. A를 집어넣으면 얘가 어떻게 되죠?
A. 왜 없어지죠?
없어지죠. 이쪽에 뭐만 남아요?
나머지.
이것만 남죠. 이게 바로 나머지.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5라는 애가 있어요. 얘를 갖다가 x 마이너스 2로 나눴어요. 몫이 있겠죠. 나머지가 있을 건데요. 나머지를 알고 싶어요. 나 얘 몫 궁금한 게 아니라 나머지가 알고 싶어요. 그러면 어떻게 한다? 좌변과 우변 항상 같은.
X에 2를
그렇지. x에다가 2를 넣는 거야. 그럼 여기에 2를 넣으면 이거 P로 되죠.
없어지죠.
이쪽에 뭐밖에 안 남아요? R밖에 안 남아요. 맞아요? 여기에다 x 대신에 2를 넣었으니까 넣어봤더니 4 마이너스 8 플러스 5니까 얼마 나와요?
4
어?
1.
1 나와요. 자, 지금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5 일부러 너네가 보기 편한 애를 하려고 그랬어요. 이거죠? 얘 이거 아니에요?
그렇죠.
맞죠? 윤정아, 그치?
네. 우와.
떼굴떼굴 윤정. 눈을 떼굴떼굴 이쪽으로 굴렸다가 저쪽으로 굴렸다가 딴 생각하면서 눈을 떼굴떼굴 굴리고 있으면 어떡하죠? 생각하는 눈에 굴림이 아니었어요. 자, 여기까지 됐을까요? 이게 가장 기본적인 애예요. 그리고 우리 시호가 어젯밤에, 아 오늘 너무 시호가 피곤해요. 너네 오늘 둘 다 머리를 묶었니?
원래 맨날 더워서
못 알아보겠어.
야, 그러면 못 알아보잖아. <laughs> 누가 지호고 누가 시호인지 어떻게 알아봐.
빨개. 근데 얘 얼굴 완전 빨갛고 얘는 약간 얘 약간 노란데.
아니 누군지
얘가 더 동그랗고 얘가 더 길쭉하네.
맞긴 해.
그러기엔 내가 볼 때 탁월한데.
그러기엔 얼굴 색깔은
다르고.
자, 6으로 나눴어요.
네.
6으로 나누고서는 너무너무 피곤한 거야. 애들이 아 피곤해.
괜찮으십니까?
6, 5, 30 이렇게 했어.
선생님 왜 6, 5, 30이에요?
7! 그러면
아예 이렇게 했다 이거지.
돼, 안 돼?
안 돼.
안 돼요!
안 되지.
안 되죠.
나누는 애보다 나머지가 항상 어때야 돼?
작아요!
작아야지. 목소리 낮춰. 그치? 왜? 넌 그 자리 안 불편해? 잘 보여? 이렇게 하면 돼, 안 돼? 안 되잖아.
안 됩니다.
그래서 얘는 얘보다 차수가 어때야 된다?
작아야.
작아야 된다. 나머지가 차수가 작아야 된다. 그래서 얘가 1차지. 그럼 얘는 1차보다 작은 상수항. 얘 만약 2차로 나누면 얘는 항상 얼마야 된다?
1차.
1차 상수항.
아니면
그지? 1차 이하의 값이 돼야 돼. 알겠어?
네.
나누는 애 말하는 거야. 목 말고. 여기까지 됐어?
네.
자, 그래서 나머지 정리에 의해서 얘네들이 이렇게 되면은 우리가 어떤 fx를 x-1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를 r이라고 합니다 라고 하는 거를 우리는 이제부터 있어 보이게 이렇게 쓸 거야. 돼, 안 돼? 되지. F1이 나머지와 같다 이렇게 쓰겠다는 얘기야. 됐어? 여기까지 돼, 안 돼?
됩니다.
됩니까?
네.
X fx를 원래는 x-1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r이야 이렇게 써야 되는데 이 나머지는 얘를 x-1로 나눴을 때 나머지 하면은 아 이거구나 이렇게 돼야 된다고. 이게 되면 이것도 가능해야 되겠네? 맞아 안 맞아?
맞아요.
맞지? 아 이렇게 돼 있어? 만약에 얘가 3이야. F1이 3이야. 아 그러면은 fx를 x-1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3이니까 얘는 이렇게 식을 쓸 수 있어. 이게 돼야 된다고. 그치? 자, 22번을 한번 볼게.
자, 22번에 이 다항식 fx를 각각 나눠보래. Fx를 x로 나누고 싶어. 이때 몫이 뭔지 모르겠고 나머지를 구하래. 나 그냥 일부러 이렇게 쓴 거야. 너네 이해하라고. 일단 봐봐. 보고 나서 적어. 보고 나서 적어. 자, x로 나눴을 때 나머지에 대해서 물어봤잖아.
네.
그러면 우리 뭐라고 그랬지? 이 나누는 애가 0 만드는 애를 여기다 집어넣어서 나머지 구한다 그랬어. 얘가 0 만드는 건 뭐야?
X가 0일 때.
그렇지. x가 0인 거지. 우리 얘를 나눴을 때 나머지는 x에 뭐 집어넣은 거? 0 집어넣은 거. 그래서 이거 쓸 필요 없이 f0은 뭐다? 뭐야?
8.
8. 이렇게 쓰라고. 이것만 쓰면 되는 거야. 이 쓸 필요 없어. 난 너네 이거 이해시키려고 이다 쓴 것뿐이야. 다시 이번에 x 뭘로 나누래?
X 마이너스 1.
x-1로 나누래.
1을 내면
x-1로 나눴을 때 나머지 물어봤지? 그럼 나 이거 뭐 구한다? F 1 구하면 우리가 알고 싶은 x-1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할 수 있다.
1.
그럼 x 대신에 여기다가 1을 넣어볼까? 이제 넣어볼게. 이제 적어주세요. 적어서 계산해 줄게요. 됐나요?
네.
네. 자, 그래서 이게 얼마 나왔어요, 친구들?
3이요.
3 나왔어요. 자, x 플러스 2로 나눴을 때 나머지를 구하래요. 어떻게 구한다?
F 마이너스
F 마이너스 2를 구하면 된다.
네.
이해되시는 건가요, 지금?
네.
구했어요? 건우 뭐 나왔어요? 하고 있어요? 빨리 해주세요. 마이너스 10이 나오나요?
네.
네. 자, 23번. 네, 1번. Fx를 갖다가 2x-1로 나눴어요. 그때 나머지만 물어봤어요. 몫을 물어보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어떻게 한다? x 대신에 뭐 집어넣으면 돼요?
네.
그렇죠.
끝이에요, 이게. 됐나요? 무조건이에요. 딴 데 넘기지 말고 빨리 풀어야 될 건데요.
풀고 있습니다.
됐나요?
네.
어디가 이해가 안 되나요? 됐나요? 네. 자, 그래서 23번에 2번하고 3번도 너네가 해볼 수 있죠? 나 24번으로 바로 가도 되죠?
네.
24번에 fx를 x 플러스 3 곱하기 x 마이너스 6으로 나누었을 때 몫이 뭔지 모르겠고요. 나머지가 x 마이너스 2인 애가 있대요. 얘를요 x 플러스 3으로 나누면 뭐 몫이 다른 애겠죠? 하고 나머지가 나오겠죠? 나머지는 무조건 몇 차이? 몇 차? 0차 상수항. 그죠? 그러면 나 얘 뭔지 모르지만 나머지 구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이 식하고 이 식은 같은 식이야. 그럼 이 위의 식에다 뭐 집어넣으면 돼? 얘가 0이 되도록 하는 마이너스 3을 대입하면 되겠지? 그래서 마이너스 3 집어넣으면 여기는 안녕 하고 사라지잖아? 그럼 얘만 계산하면 되는 거 아니겠어?
네.
그럼 뭐예요?
마시고.
어. 이렇게 되겠죠.
괜찮죠? 그러니까 대입만 하면 나머지가 툭 튀어나오잖아요. 1차식이면 무조건 나머지가 툭 튀어나와요. 내가 나머지 다항식의 나눗셈에서 제일 먼저 하는 방법이 첫 번째 그냥 직접 나누는 거. 두 번째 조립제법. 세 번째 나머지 정리다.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너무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나시나요? 한 달 전이라서? 제일 먼저 <laughs> 나누면 힘들어. 그렇지만 몫과 나머지를 알 수가 있었어. 그리고 2차로 나누든 3차로 나누든 다 상관이 없었어.
예.
그치? 힘들어. 시간이 걸려. 귀찮아. 그렇지만 몫과 나머지가 정확하게 나오는 게 직접 나누기 방법. 그치? 두 번째 조립제법은 뭐밖에 못한다? 1차밖에 못 나눈다. 몫하고 나머지는 구할 수 있지만 나눌 수 있는 게 1차밖에 못 나눈다. 아, 조립제법 몰라? 기억 안 나 또?
네.
알지? 물론 2차 조립제법도 있어. 2차식으로 나누는 방법도 있긴 있어. 그렇지만 일단은 그리고 뭐 나머지 정리. 나머지만 알고 싶어. 나 뭐 필요 없어. 그럼 나머지 정리를 바로 이용하면 된다고. 됐지?
네.
자, 수치 대입을 이용한 나머지 구하기 첫 번째. 너네 왜 표정이 다 그래? 자, fx를 x-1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마이너스 1이니까 f1은 마이너스 1이다.
배가 고픕니다.
그리고 x 플러스 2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마이너스 7이니까 f-2는 마이너스 7이다. 이렇게 쓴다. Fx를 x 플러스 x 마이너스 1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마이너스 1입니다. 그럼 f1은 마이너스 1이다. 쓰세요.
아.
X 플러스 2로 나눴을 때 나머지가 마이너스 7이다. 그럼 f 마이너스 2는 마이너스 7이다. 이걸 보고 이걸 이렇게 식으로 표현할 수 있어야 돼.
네.
그죠? 그래서 fx를 x제곱 플러스 x 마이너스 2로 나누었어요.
네.
이때 나머지가 rx인데 이 rx 얘가요. 지수야.
네.
몇 차식일까요? 나머지가.
1차.
그렇지. 1차식. 이렇게 되겠죠? 1차식 이렇게 될 겁니다. 자, 미지수 두 개예요. A하고 B. 주어져 있는 조건 몇 개예요? 두 개예요. 지금 얘를 보니까 뭐가 돼요? 인수분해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다가 x 대신에 1을 넣으면 여기 쭉 사라지죠.
1.
첫 번째 여기 앞에 qx 앞에가 여기 1 집어넣었으니까 쭉 사라지죠. 맞습니까?
네.
그리고 a 플러스 b만 남죠. 맞나요? 여기 x 대신에 1 집어넣으면 여기가 쭉 사라지고 a 플러스 b가 되죠. 그 값이 뭐다? 마이너스 1이다. 그치?
네.
그 다음에 x 대신에 마이너스 2를 집어넣으면 얘가 뭐가 돼? 0이잖아요? 그죠? 0에다가 이렇게 쭉 사라지죠. 그리고 여기 마이너스 2 들어갔으니까 마이너스 2a 플러스 b가 뭐가 됩니까? 마칠이 됩니다. 그죠?
네.
그래서 우리는 a하고 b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연립방정식 오랜만에.
다 필기 됐습니까?
예.
A, B 구했습니까?
네.
A 얼마 나와요?
A는 2, B는 마이너스 3이요.
그래요?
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나머지는 뭐가 되는 거냐면 2x 마이너스 3
R2 마이너스
R2 되셨나요?
네.
네. 이렇게 문제를 풀어주시면 되겠다. 자, 여기까지 이해되세요?
네.
괜찮습니까? 자, 30번 볼게요. Fx를 x-1 곱하기 x-2로 나누면 나누어 떨어집니다. 그리고 x-2 곱하기 x-3으로 나누면 나머지가 4x-8입니다. 그런데 x-1 곱하기 x-2 곱하기 x-3으로 나누면요, 나머지가 rx인데요. R0을 구하래요. 일단 얘는 rx는 지호야.
네.
몇 차식?
2차.
2차식. 그죠? 그러니까 ax 제곱 플러스 bx 플러스 c 요런 형태여야 되겠다. 그죠?
여기까지 따라왔죠? 그러면 첫 번째, 두 번째에서 우리는 뭘 찾을 수 있냐면 F1이 뭐다? 첫 번째 식 x에다가 1 집어넣으면 0. 그쵸? F2도 뭐다? 0. F3은 여기다 집어넣어야 되겠죠? 4x-8에다가 x 대신에 3 집어넣었으니까 4. 그러면 여기도 이거를 대입해가지고 x 대신에 1 집어넣은 얘가 a 플러스 b 플러스 c가 0이다. 그 다음에 2가 4a 더하기 2b 플러스 c가 0이다. 그 다음에 3이 9a 더하기 3b 플러스 c가 0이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죠.
Hello? 너무 싫다.
편지.
선생님, 저 카메라 책상에 설치할 때 꺾였는데 괜찮나요?